오늘 늑장 드느라 밥을 못 먹고 와가지고 <coughs> 약인데 제가 지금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알고 있어요.
제가 다이어트 그때 시작을 못하고 약속들이 많아서 그것만 다 실행을 하고 강원도로 여행까지 갔다 온 다음에 오늘 유월 삼일부터 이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보시다시피 그 지난주보다 일 킬로그램가 더 찐 상태고요. 제가 뭐 놀러가서 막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았는데 뭐 어쨌거나 먹긴 먹었으니까 먹고, 그리고 지금 이제 그날이 다가와서 좀 많이 부어있는 상태예요, 몸이. 현재 체중은 팔십이 점 삼 킬로그램고요. 어, 하루 식단은 그냥 두 끼만 먹을 예정입니다.
이렇게 나.
면도 한번 재.
오늘 식단입니다. 현미밥 한 이백 그램, 백팔십 그램 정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삼계탕 이모가 끓여주신 거 먹겠습니다. 아침에는 에이비씨 주스 마셨어요. 안에 이제 일반식으로 남 요거 하나 가지고 나눠 먹을 거예요. 아까 아침에는 에그타르트 하나 먹었고요. 지금 이제 일반식 먹고 좀 이따 저녁에는 그냥 고구마랑 계란 먹을 예정입니다. 국물 많이 먹으면 안 되지 또? 된장찌개 끓여 먹고 나가려고 했는데 제가 좀 늦잠 부리느라 대충 계란 후라이랑 스팸 구운 거 먹고 이제 나갈 거예요. 제가 예쁘게 못해요. 지금 벌써 망하고 있잖아요. 혼자 먹으니까 그냥 대충 이거 아시죠? 다 이렇게 숟갈로 퍼가지고 다 됐습니다. 그냥 그릇을 준비하게 했는데 이거는 어제 조색 작업하다가 묻은 색소인데 이게 잘 안 지워져요. 한 하루 이틀 정도 가더라고요. 약인데 제가 지금 다낭성 난소 증후군 이거를 그냥 생각날 때마다 먹어요. 원래 자주 먹어야 되는데 그 병 때문에 살이 찐 것도 <laughs> 있고 살이 쪄서 그 병이 생긴 이유도 있고 그렇대요. 미역을 물에 불려놓고 물 조금 더. 어묵이라도 제대로 해야겠다. <laughs> 놓고 나니까 시월 사일까지네 이거. 이틀차 식단입니다. 이틀차에는 그 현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쌀밥 먹고요. 그리고 가자미구이랑 원래 국물 먹으면 안 되는데 꽃게탕이랑 나물 반찬 먹겠습니다. 오늘 이제 새해 기념으로 식비를 좀 줄여보려고 밖에서 뭐 안 사 먹고 이제 집에서 밥을 계속 해 먹을 건데요. 목표는 일주일에 오만 원으로 두 끼 정도 먹는, 먹는 게 목표예요, 지금. 그래서 오늘 퇴근하고 장을 봐왔어요. 네, 제가 사-, 오늘 사온 것들이에요. 총 장본 비용은 오만 구천삼백삼십 원에 따로 이거 파랑 어, 또 뭐, 청양고추랑 이 사골곰탕 얘네들은 한 오천 원 정도 안 되게 장을 봐왔어요. 그리고 오늘 좀 더 초과가 된 이유가 집에 양파도 완전 떨어졌었고 참치나 이런 파들, 기본적인 애들이 떨어져서 좀 더 충전하느라 돈이 생각보다 조금 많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얘네 소고기를 엄마가 또 마침 청국장 주셔서 한번 끓여보는 거예요. 이거 먹어야 돼요. 너무 적게 넣었나요, 묵은지? 어? 청국장. 포장해놓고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어, 미역국 끓일 때나 뭐 된장찌개 끓일 때 한 번 더 쓸 거예요. 콩나물이고요. 사실, 어, 콩나물 무침을 조금 해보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서 이거 그냥 다 콩도 해먹으려고요.
이런 나물류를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산 것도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엄두가 안 나요. 그냥 이거 콩불로 다 해치워버릴게요. 네, 어느 정도 청국장 냄새가 나긴 난, 나고요. 여기 고춧가루랑 국간장으로 이제 간을 조금 할게요. 넣었어요. 하나 더 넣습니다. 네, 이제 콩불을 할 차례인데 이건 뭐 별거 없을 것 같아요. 콩나물. 백종원 선생님의 만능소스 시리즈 고추장 양념입니다. 이걸로 하는 게 제일 맛있어요. 이거 진짜 안 따져. 어떡해. 어떻게 따야 되지? 고추장, 아, 고추장 가면 된다. 집에 고추장갑도 없는데 뭐 저게 안 따져가지고 그냥 포기하고 그냥 제가 양념 직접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두부 넣어줄게요. 청양고추 하나. 그쵸? 고추장 두 숟가락 넣으면 될 것 같고, 설탕도 좀 들어갈라나? 백종원 선생님. 그리고 파 많이. 네, 완성됐습니다. 아, 너무 힘드네요. 퇴근하고 와서 아까 열두 시에 한 끼 먹었고 지금 이제 첫 이거 팔팔 끓입시다.